안녕하세요. 수학샘의 테마 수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학샘의 테마 수학 두 번째 테마는 신비한 수의 세계입니다. 여러분을 다양하고 신비한 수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비한 수의 세계 열세 번째 시간으로 대칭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책이나 인터넷 등에서는 회문수와 대칭수를 같은 것으로 취급하기도 하나 여기서는 구분하여 설명하겠습니다. 대칭수란 상하 좌우 네 방향 어느 쪽에서 보아도 같은 수를 말합니다. 대칭수는 별 내용이 없으므로 문제 두 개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영부터 구까지 열 개의 수 중에서 대칭수를 모두 구하여라. 너무나 쉽죠? 정답은 영, 일, 팔입니다. 문제 이 번 대칭수에 해당하는 두 자리 수와 세 자리 수를 모두 구하여라. 두 자리와 세 자리 수의 앞, 뒤 자리가 일이나 팔이 되어야 됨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두 자리 수는 십일, 팔십팔 두 개이고 세 자리 수는 백일, 일일일, 일팔일 그리고 팔공팔, 팔일팔, 팔팔팔 이렇게 여섯 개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보신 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 수학샘의 테마수학 동영상 업로드 시각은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십육 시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